더, 더 주목해 주십시오. 과연 어떤 종목을 지금 구간에서 가장 top pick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계실지 이야기 들어봅니다. 자, 이재상 위원님,
네.
어떤 종목이 좋을까요?
네, 중국 관련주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제 중국 관련주 하면 우리가 뭐 화장품이라든지 뭐 게임이라든지 엔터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엔터주들도 요즘에 최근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게임주도 서서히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맞아요. 네. 네.
어, 중국에서 판호를 발급을 하기 시작해서 이런 게임 산업들이 앞으로도 부각이 될 예정인데요. 어, 쿠킹런이라든지 킹덤 같은 경우에 이제 중국 진출이 본격화되기 시작할 예정이기 때문에 데브시스터즈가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 연기금이라든지 이런 쪽에 외국인 최근에 매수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최근에 움직임을 봤을 때 대량 거래가 발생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수급 포커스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데브시스터즈가 최근에 이 대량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삼월 삼십일 날 이 대량 거래가 어, 거의 일 년 만에 최대 거래량. 그래서 바닥권 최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조정을 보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육십 일선에 안착이 돼 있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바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공략을 했을 때 시가에 공략하시고 어, 손절가는 오만 천 원, 그리고 목표가는 칠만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데브시스터즈입니다. 목표가 칠만 원 잡아주셨으니까요. 잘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번에는 이달해 위원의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위원님, 어떤 종목 눈여겨보고 계세요?
네, 현대공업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
자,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내장재 전문 업체죠. 어, 현대기아차의 주요 협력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미국 조지아주의 전기차 주요 내장재 생산을 위해서 신규 공장을, 공장을 설립을 했고요. 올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가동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또한 고용량 배터리 생산 업체인 유로셀의 이 차 전지 분리막을 납품하는 이러한 에너에버 배터리 솔루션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또 지난 이십일 년 미국 이 차 전지 실리콘 음극재 업체죠. 어, 엠프리우스에 백사십만 달러를 투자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들 굉장히 좋은 흐름 나타냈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주목받을 수 있는 섹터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현대차가 내년부터 실리콘 음극재 십 퍼센트 이상만 배터리에 적용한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동안 양극재 관련주들이 관심을 받아왔다면 이제는, 어, 이러한 배터리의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양극재는 어느 정도 벽에 부딪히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다라면 음극재 쪽에서 이러한 배터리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이러한, 어, 기술을, 기술을 어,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음극재 쪽에 좀 관심을 볼 수, 보여드릴 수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대차의 일 차 벤더로서 현대공업이 한 번 더 주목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시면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난 다음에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추세를 완전히 우상향으로 돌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그동안 매물대로 보여졌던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강하게 내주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구천육백 원 설정해드리겠고요. 손절가 육천팔백 원 설정해드릴 테니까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현대공업 오늘 또 이슈가 있었고 거래 크게 수반하면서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추가적으로 흐름들 지켜보겠고요. 목표가 구천육백 원 잡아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종목 챙겨봤습니다. 다음 주에 있어서 여러분 시장 잘 바라볼 수 있는 힘 얻으셨길 바라면서.